안녕하세요 여러분, 쏘야입니다. 내일은 댄스챌린지 촬영이 있는 날이어서 오늘 연습도 하고 짐도 챙기고 이런 과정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. 한번 같이 보러 가보실까요? 일단 제가 내일 촬영할 게 여덟 개 정도 될 것 같아가지고 차례대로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. 제가 잔머리를 굉장히 싫어하기 때문에 찔러줄게. 이상한가? 이게 여러분 춤출 때 현실이에요. 치렁치렁 머리, 머리를 이렇게 샥 올려가지고 잔머리 하나도 없이 묶어야지 춤을 잘 출 수 있습니다. 뛰어! 하나, 둘, 셋, 셋, 셋. 다음에는 요 춤을 한번 해볼게요. 어떻게 하는 거야? 두 번째 끝! 순조롭구만. 그 다음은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미 라라라라라라라라라 미 라라라라라라 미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 미 왜 하는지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. 시작. 라라라라라라라라 미 음악에 맞춰서. 이게 제일 어려운 구간인데 방금 성공했습니다. 이제 표정을 한번 해볼 거예요. 다시! 다시! 아, 여기부터구나. 한 번 더!
어떻게 하는 거지? 스텝이 너무 어렵네요. 내렸으니까 올렸다 내렸다. 그러면은 올라가니까 내려가고. 다리가 또 바닥에 안 닿네. 치고 힘 이용해서 가면서 치고 쳤으니까 반대로 올리고 빵빵. 아니 반대라고 올려 내려. 팔 오른쪽 다리 왼쪽. 지금 연습 거의 다 했거든요. 요 소다팝이 발 스텝이 어려워가지고 헤매는 중입니다. 표정, 표정 올리기. 이제 춤 연습은 끝났습니다. 내일 뭐를 입고 찍을지 옷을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내일 블랙핑크 노래를 할 거거든요. 그러니까 그 컨셉에 맞춰서 black and pink 이렇게 한번 입어보겠습니다. 막상 이 옷 입어야지 하고 했는데 안 어울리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왔다리 갔다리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떤가요? 괜찮지 않나요? 두 번째 후보입니다. 이렇게 동그랗게 굴림 라인이 들어있어요. 남성분들 이게 어떤 효과인지 혹시 아실까요? 허리를 잘록하게 만들어주는 디자인입니다. 이렇게 입는 것보다는 포인트를 주면 시선이 아래로 쏠리면서 허리가 좀 더 위에 있는 것처럼 착시 효과를 나타낼 수 있어요. 차분한 톤의 베이지 톤이지만 또 여기서 중요한 거! 중요한 거는 바로 샤르렁! 뒤에가 파여있기 때문에 돌았을 때 시선이 확 가는 느낌이 있습니다. 근데 제가 최근에 여행 갔다 왔잖아요. 그때 누워있어가지고 엄청 많이 탔거든요. 안 그래도 이게 색깔이 안 어울렸는데 더 안 어울리는 거 있지. 여러분들은 어떤 게 더 잘 어울릴 것 같으신가요? 블랙핑크니까 black and pink를 입을 것인지 은은하게 갈 것인지 당신의 선택은? 저는 대중교통을 타고 강남을 왔다 갔다 하는데 안에 짐이 가득 들어있잖아요. 그 상태로 이렇게 이렇게 막 하는 게 팔이 진짜 빠질 듯이 너무 아파가지고 가성비로 저렴하게 구입을 했습니다. 갑자기 캐리어 언박싱인 것 같은데 이 캐리어가 진짜 좋은 게 뭐냐면 여기 앞지퍼가 달려있거든요. 짜라란! 앞지퍼 있는 캐리어 보셨나요? 그리고 진짜 좋은 게 요즘에는 이렇게 충전기도 있어요. 충전기 대박이죠. 최근에 노트북을 샀거든요. 이제 브이로그를 열심히 편집을 하려고 여기 딱 노트북을 넣으면 딱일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, 두 번째 옷은요, 화려하게 파여있는 옷인데요. 사놓고 언제 입어야 될까 고민했었는데 이번에 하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입어봤습니다. 이거 약간 좀 피겨 의상 같지 않나요? 제 티엠아이를 방출해보자면 어렸을 때 피겨를 배웠답니다.
이게 완전 예뻐 보이죠? 큐빅이 또 있으니까 여성스럽고 화려한데 또 색깔은 베이비 핑크 같은 연한 핑크라서 또 여성스럽고 여리여리한 느낌. 인데 제가 고민인 건 여기서 이 치마를 입을까요? 검정 치마도 있어. 이렇게 하면은 조금 더 시크해 보이는 느낌? 뭐 하나 할까요? 하트. 냥냥냥. 쫑. 실물로는 괜찮은데 영상에서 좀 부해가지고 이렇게 떼니까 훨씬 더 예쁘지 않나요? 이렇게? 또 언제는 이걸 붙이고 제가 그냥 어? 음, 갑자기 옷 입다가 떨어졌어. 어, 근데 잘 됐다. 어차피 내일 빼려 했는데. 나이스. 어차피 팔이 한쪽 빠진 김에 코팅식 입겠습니다. 짜라란. 이 팔을 잘 보관하고 있어야 돼요. 아니면 한쪽만 팔이 남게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두 쪽 다 보관을 잘 해야 합니다. 이렇게 하얀색에, 오, 이것도 색깔은 나쁘지 않은데? 아니면 핑크 색깔. 그냥 청순 여리여리. 오, 이것도 나쁘지 않은데? 아니면 핑크색인데 좀 더 연한 색깔. 에겐 스타일로 갈 것인지 약간 발레코어, 약간 아일리 스타일로 갈 것인지. 이게 춤이 이렇게 가슴을 튕기는 춤이 있으니까 이렇게 가운데 뭐가 달린 게 춤 동작이 좀 더 커 보이거든요. 저는 그런 춤 디테일에 맞춰서도 옷을 선택하는 편입니다. 이게 낫긴 한데 음, 에겐녀 룩은 심심한 것 같아요. 이거는 화이트 화이트 청순 여신? 근데 이게 나은 것 같아. 그쵸? 이거 입을게요. 죄송합니다. 답정너인 것 같아요. 그치만 쏘야 채널에 어떤 게 올라갈지 모르니까 채널 고정, 구독, 알림, 좋아요, 망간부. <laughs> 여러분, 짐 챙기는 거 끝났습니다. 춤 연습 시간보다 짐 챙기는 시간이 훨씬 더 오래 걸린 것 같아요. 근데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 액세서리도 챙겨야 하거든요. 액세서리는 뭘 챙길지 한번 볼게요. 짠! 제가 액세서리랑 머리띠 이런 게 좀 많은데 일단 뭘 챙길지 한번 골라보도록 할게요. 화이트 의상 입었을 때는 이런 실버, 실버 진짜, 오, 이거 이쁜데? 이거 당첨. 심심한 것보다는 포인트 있는 걸 좋아해요. X자. 이것도 음, 필요할 수 있으니까 챙기고, 하나 더 챙기고, 이런 진주핀 같은 거는 언제 해도 예쁘기 때문에 좀 여러 개 한번 챙겨가 볼게요.
목걸이는 또 필요할 수 있으니까 이거 챙기고, 제가 촬영할 때 항상 가지고 다니는 스프레이거든요. 달리프 건데 이게 진짜 고정력이 좋아요. 춤출 때 머리가 조금이라도 눈 가리는 걸 되게 불편해하거든요. 여기 옆에랑 요런 데랑 엄청 스프레이 떡칠을 많이 해요. 춤추시는 분들이나 평소에 스프레이 사용하시는데 강력하게 확실한 고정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이거 추천드릴게요. 긴 머리이기도 하고 부시시한 거 좀 싫어해가지고 헤어 에센스도 계속 뿌리거든요. 이거 완전 좋아요. 이거 헤어플러스에서 나온 건데 저는 헤어 에센스를 뿌릴 때 효과를 일 번으로 보거든요. 뿌렸을 때 냄새만 좋고 건조하고 효과가 없는 것들도 많은데 이거는 냄새가 일단 너무 좋은 거예요. 와우 풍선껌 같은 냄새? 상큼하다기보다는 기분이 좋아지는 냄새? 흔들었을 때 물이 아니라 묵직한 느낌이 있거든요. 좀 묵직하게 차분하게 잡아주는데 냄새는 좋다. 강추드립니다. 한번 요거 써보세요. 그 헤어 에센스 뿌리시는 여성분들. 그래서 요거는 제 필수템이어서 항상 파우치 속에 넣고 다니는 친구들입니다. 여기다 화장품 넣어서 내일 갈 거예요. 오늘은 끝! 내일 촬영장에서 만나요. 안녕! 굿밤!
승차입니다. 승차입니다.
이제 댄스챌린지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. 춤출 때 머리가 앞으로 넘어오면 신경 쓰이잖아요. 그래서 저는 항상 이쪽을 넘기거든요. 그때 제일 중요한 거는 실핀이나 이런 고무줄을 이용해서 여기 뒤를 묶어주는 거예요. 이렇게 묶어주면 감쪽같이 완성! 이러면 춤출 때 머리가 앞으로 안 넘어와서 춤을 열심히 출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프릴이 달려있는 하얀색 탑이랑 여기 플레어 치마랑 포인트로 진주 장미를 넣어봤는데요. 어떤가요? 이거 하는 게 더 낫겠죠? 이렇게 입고 춤추고 있습니다. 안녕!
어때?
괜찮은데요?
괜찮아요?
네.
Let's go! 당첨. 다음.
Rock Your Body.
컷 이렇게 셀카로 Rock Your Body 하는 거 찍고 엉덩이 하는 거 찍고 다시 Rock Your Body 할 때. 저는 소다팝을 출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소다를 편의점에 사러 갔는데 앞에 편의점이 화재 때문에 갑자기 문을 닫은 거예요. 그래서 소다가 없어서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제가 열심히 한번 살려보겠습니다. 화이팅! 어때요? 네. 괜찮아요? 오케이, let's go!
오케이.
잠시만 당 충전 한 번만 하고 갈게요. 이거 치즈 과자 맛있어요?
네.
쿠팡 출신?
맛있지?
오. 음.
오케이. 조금만 오른쪽 보실까요? 네. 오케이. 마지막.
마지막? 벌써?
뛰어.
Oh my god. 마지막 촬영! Let's go! 저 이제 요거 빨리 끝내고 밥 먹으러 갈 거예요. 당 떨어져가지고 너무 힘들어. 뭐 먹지? 전매추. 뽀삐뽀삐뽀삐뽀 뽀삐뽀삐뽀삐뽀. 아휴, 힘들다. <laughs> 짠! 이렇게 입고 마지막 촬영 가보겠습니다. 화이팅! 여기는 저를 항상 예쁘게 담아주시는 예진 피디님입니다. 완전 금손이십니다.
안녕하세요.
피디님에게 쏘야란? <laughs> 갑자기 쏘야는 어떤 크리에이터입니까?
네? 육각형 크리에이터죠.
어머!
굉장히 잘하는데 노력도 엄청 많이 하고.
정말?
이거 나갈 수 있어요?
<laughs> 아, 리액션 금지. 쏘야 최고. 쏘야 첫인상은 어땠나요?
첫인상이요?
네.
첫인상 너무 귀여운.
<laughs> 검수.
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
안녕. 솔케이브 화이팅!
쏘야 화이팅! 야.